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밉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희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든 것을 행한 다음 예루살렘 성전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러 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경고하신 심판이 곧 임할 거라고 담대히 선포합니다. 혹시라도 예레미야를 따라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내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마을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지 않거나 왜곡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곳곳에서 당연히 선포되어야, 선포되어져야 합니다. 혹시라도 뒤늦게나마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레미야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기 위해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죄를 짓는 때가 있으면 그 죄에 대한 심판의 때가 분명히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죄를 지으면서 심판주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도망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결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임합니다. 본문 십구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이십 장 육 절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일 인칭이 아닌 삼 인칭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부분을 예레미야의 명령에 따라 바룩이 기록한 것이라도, 것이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본문 이십 장입니다. 예레미야가 성전에 드리러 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심판을 선포하는 일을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대표인 성전의 총감독 바스훌이 선지자를 잡아 감금합니다. 왜냐하면 성전 영업에 방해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감금된 이 사건으로 시작되는 이십 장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급변하는 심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장에서는 예레미야의 분노와 복수심에 불타는 마음이 기록되어 있고 또한 당혹스러운 황당한 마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찬양과 또한 어두운 좌절의 마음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성전에 예배를 드리러 온 유다 사람들에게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경고하자 성전의 총감독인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잡아들이고 매로 쳤습니다. 오래전에 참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 역시 베델에 있는 성전지기에게 방해를 받은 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성전의 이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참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싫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부적처럼 여기도록 조장해야 하지만 본인들이 이익을 챙길 수 있기에 그들은 참 선지자를 싫어했던 것입니다. 바스훌은 참 신기한 예사롭지 않은 이름입니다. 이집트어에서 유래한 이름은, 이름은 이집트 신들 중 하나인 호루스와 연관된다고 합니다. 호루스의 아들이라는 의미를 지녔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종교의 가장 중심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의 총감독 이름이 이방신 호루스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레미야 시대 사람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또한 우상을 섬겼는지, 또한 얼마나 부패하였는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의 이름은 부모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바스훌의 아버지도 분명 우상을 숭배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성을 대표하는 제사장 집안이 대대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다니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일입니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에는 열광하지만 듣기 싫은 메시지에는 반발하게 돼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축복을 선언하면 사람들은 축복으로 화답할 것이며, 또한 선지자들이 심판과 저주를 선언하면 사람들은 선지자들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가는 그들에게는 중요치 않다는 것입니다. 바스훌도 저주를 선언한 예레미야를 지금 저주하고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폭행한 후에 목에 착고를 채워서 베냐민 문 부근에 있는 방에 가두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다른 곳도 아닌 지금 같이 갇히고 있는 곳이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다름이 아닌, 다름이 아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다가 다른 사람도 아닌 성전의 책임자에 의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이없는 가슴 아픈 일입니다. 다음날 바스훌은 성전 영업에 방해가 되니 다시는 심판을 선포하지 말고 성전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 경고하며 선지자를, 예레미야 선지자를 풀어주게 됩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예레미야는 결코 환영받을 수 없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온 예루살렘 사람들, 특히 지도자들과 예루살렘 성전에 이권이 개입, 개입되어 있는 사람들을 매우 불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가장 거룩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 거룩한 곳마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거라고 선포하고 있으니 그들이 분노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러므로 바스훌은 하나님의 처소를 총괄하는 지위 권위를 사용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메시지를 선포한 선지자 예레미야를 결국 가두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집을 지킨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들이 집주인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스훌이 대표하고 있는 전통적인 이 권력, 이 체계로, 이 전통으로 예레미야 선지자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전통과 사람의 관습으로 지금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하나님의 권위와 신정 통치를 지향하는 이스라엘의 권력 체계가 주님의 말씀으로 똑같이 진행되어져야 하는데 오히려 주님의 말씀, 주님을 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동기에서 비롯된 전통이라 할지라도 세월이 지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지 못한다면 그 전통은 썩게 마련입니다. 기도를 게을리하고 주님 앞에 내 자신을 저 복종하지 아니하면 심지어 하나님의 그 권위를 위임한 분의 음성마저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타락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바스홀의 협박과 폭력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노하여 바스홀에게 마골 밋사빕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성경에서 사람의 이름이 바뀌는 것은 상황 변화나 신분의 변화를 뜻합니다. 마골 밉사빕이란 이 문구는 이미 육 장 이십오 절에서 바벨론 군의 기세를 설명하며 사용된 적이 있고, 또한 앞으로 또한 이십 장 십 절 말씀에서 또한 사십육 장 오 절 말씀에서 사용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에게 공포가 된 바스홀이 머지않아 자기 가족과 친지들에게 공포의 대명사라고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유다를 쳐서 정복할 때 바스홀과 그의 집안은 무자비한 원수들의 공격을 받아 예루살렘 선지, 사람들에게 선지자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가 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공포가 바스홀의 가족들에게 임할 것입니까? 머지않아 바벨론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모든 보화를 빼앗고 주민들을 끌고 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사람들의 행렬에 바스홀과 가족들도 끼어 있으며 그들은 바벨론 땅에서 죽어 묻힐 것입니다. 그동안 선지자들이 경고해왔던 포로 생활이 유다 사람들의 가까운 미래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부패한 여호와 종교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종교에 안일한 전통을 상징한 이 바스홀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외쳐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바스홀의 주변에는 공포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스홀에 대한 예언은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성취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깨어날 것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광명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기도로 깨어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향하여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전진하시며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